은퇴 준비는 한 번에 끝내는 게 아니라 여러 개의 안전망을 만드는 일이다. 연금 하나, 저축 하나, 그리고 작은 투자 하나. 코인은 노후를 책임지는 주인공이 아니라 보조수단일 때 의미가 있다. 첫째, 생활비 말고 여유 자금으로만. 노후 자금은 지켜야 할 돈이고 코인은 굴려볼 수 있는 돈이다. 이 선만 지켜도 불안은 절반으로 줄어든다. 둘째, 큰 수익보다 꾸준함을 목표로. 은퇴 후 필요한 건 한 방이 아니라 작은 현금 흐름이다. 욕심을 줄일수록 계좌는 오래 살아남는다. 셋째, 공부하는 투자는 뇌를 늙지 않게 한다. 차트 보고 시장 흐름을 이해하는 과정 자체가 은퇴 후 가장 좋은 두뇌 운동이 된다. 코인은 노후를 망치는 도구가 아니라 준비된 사람에게는 선택지를 늘려주는 도구다. 핵심은 단 하나. 코인을 믿지 말고 원칙을 믿어라.